어? 저게 하늘 위로 올라가네?
비나 숨 한번 쉬고 가자.
잠시만요. 아! 뭔지 알겠어. 뭔지 알겠어. 잠깐만, 왜 떨어졌어? 타임. 저 알겠어요, 이제. <laughs> 아씨. <laughs> 개웃겨. 개웃겨. 상자에 박스 올리라는 소리는 뭐야? 아, 옌병하네. 아, 너무 피곤해. <laughs> 결석이 왜 생겨? 뭔 소린지 알 것 같아. 그걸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는 소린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. 그래서 어떡하라고? 어디로 가야 되냐고? 어디로 가야 되냐고? 헉! 위를 가야 돼. 위아래가 막혔으니까. 아니, 양옆이 막혔으니까. 대박 사건. 아, 옌병. 씨. 또 부러졌어. 설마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? 설마 다시 하라 그러는 거 아니겠지? 설마. 상자는 올려놔야지, 씨. 개 같은 게임. 엿 같네요. 오케이, 개 쉬워. 겁내 쉬워. 걔 고수 됐어? 어, 걔 고수 됐어? 이 밑에 가면 안 돼. 아까 인어 있었잖아. 점프. 가야 되나 봐. 아, 선생님. 싫다고 했잖아요.
아, 개새끼 또 온다. 아, 존나 싫어. 어?
도네우안하려 했는데 제발 천천히 좀, 제발 진짜 부탁드릴게요.
왜 잘하고 있는데? 어떻게 해야 되지? 에? 아, 이거 말하는 거구나. 저 위로 올라가야 돼? 하나. 어디로? 어디로? 저 위로? 이게 가능해? 아, 다시 물로? 오케이, 다시 멀리 가야 되겠다. 아! 여기 또 있구나. 또 멀리 가. 또 멀리 가. 어? 뭐야? 아니. 아니. 어, 쟤 왜 안 와? 오네. 멀리 가, 멀리. 멀리. 멀리 뛰어. 이거는 위로 올라가는 거지. 그게 잘 안 돼요. 멀리 보고 이거 잘 안 돼요. 저 처음 하는 거예요. 본 적도 없단 말이에요. 님들은 맨날 맨날 어떤 사람이 하는 것도 보고 막 저것도 보고, 님들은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는 캐릭터 말고도 다른 것도 눈에 가지만 나는 캐릭터만 뒤지게 보고 있단 말이야.
직접 하는 거랑 또 다르잖아. 씨, 맘에 안 들면 나가. 씨, 보지 마. 야, 보기 싫으면 나가. 진짜, 씨. 나는 이거 하고 있구만. 자기네들은 다른 것도 보면서 어? 어느 순간 딴 거 보다가 어떻게 된 거예요? 뭐 했어요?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면서 딴 거 보다가 나는 딴 거 못 보거든. 이 남자의 캐릭터만 봐야 되거든. 어이없네. 그리고 나 여기 앞에 스탠드 조명 있어가지고 어두운 화면도 잘 안 보이거든. 화나게 하지 마. 화나게 하지 마. 걔 기분 나쁜 채팅 칠 거면 그냥 나가시라고요. 왜 서로 기분 나쁘게 그걸 하고 있냐 이 말이야. 니들도 안 보고 나도 채팅 더러운 거 안 보고 그러면 되는데. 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. 이거 끄면은 그나마 나은데 이거 얼굴이 안 보이잖아.
개꿀띠 개꿀꺽.
그래서 어떡하라고. 이거 어떡하라고.
아, 맞다. 잘 안 보이니까 불 끄고 할까?
싫어.
물음표.
싫어. 나 에밀리 안 해. 너네 지금 벌써 이거 가지고도 문이요? 문 못 봤는데요? 아, 이거 문이구나. 나 냉장고 같은 건 줄 알았어. 문 닫아야 되는데 어떡해? 또 잡혔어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저 안 망설였어요.
조용히 들어가면 인어도 눈치 못 챌 거야.
나 있다. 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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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부레. 개 같은 거. 어, 여기 이거 올라가. 땡. 어! 어디가?
어디가? 어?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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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가야 되는 것 같아. 그러면 진짜 운동을 만들어 놓고.
킹지키, 에밀리 가지고 그러진 말자. 잘하고 있어. 처음 하는데 좀 헤매고 그래야 현실적이지.
고마워. 2만원 후원 고마워. 근데 나도 안 돼서 짜증나는데 자꾸 님들 자꾸 그러면 저도 하기 싫어요. 아무리 안 풀려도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또 좋은 분위기로 하면은 몇 시간이고 할 수 있는데 나도 기분 나쁜 채팅 보면서 나 기분 상하면서 잘 풀리지도 않는 게임 계속 하기 싫어. 근데 저 에밀리는 딱 2시간만 할 거예요. 패딩 안 샀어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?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?
개꿀띠 개꿀떡.
아니 훈수충 없어? 물에 발 살살? 어! 아, 조졌다.
개꿀띠 개꿀떡.
그네 타서 뛰는 거 아니래요. 무료. 아, 잠깐 왜 뛰었어? 미친. 어? 밑에 뭐 있다. 밑에 뭐 있다. 에? 밑에 뭐 있어?
맨 왼쪽으로 갔을 때 발 담궈서 유인하고 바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수영해서 내려가요. 나는 봤다. 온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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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 씨발. 어떻게 하는지는 알았어 이제. 어떻게 하는지는 알았어. 그 문 닫히는 그게 잘 안 보인다고요. 저는 그 뒤에 귀신밖에 전 잘 안 보여요. 귀신밖에 안 보이는 거지. 욕 좀 그만해 답이나. 야, 왜 빠졌어? 개 같은 거. 네, 귀신 신경 안 쓰고 할게요.
원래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야. 다급해하지 말고.
그렇잖아요. 원래 그런 거잖아요. 근데 님 있잖아요. 제가 다른 투수도 듣지만 나 저 사람한테만 얘기하는 거니까. 근데 원래 그렇게 하는 건데요. 제가 이번에 해가지고 아 저거 버튼 누르면은 문이 닫히는 거구나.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구나 알았잖아요. 그럼 다음부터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근데 투수들은 와 저게 안 보이냐? 와 저걸 몰라? 이런다니깐요. 그렇게 그런다니깐요. 투수들이 그런다니깐요. 그냥 그게 100번씩 반복되니까 100번씩 반복하니까 제가 진짜 기분이 나쁜 거예요. 머리카락 찧었어. 뭔 소린지 아시죠? 어? 야.
아, 우리 정글 존내 못하네. 간신들 판치는데 우리 정글 뭐하냐.
야, 충신들.